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삼 장입니다. 오십삼 장입니다. 성전을 떠나가기 전 머리를 숙일 때 주께서 함께 계시고 복 내려주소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주 동행하시고 내 모든 언행 심사를 다 지켜주소서. 거룩한 날이 다가고 저녁이 되도록 주 우리 맘에 빛 되사 늘 계시옵소서. 아멘. 이어서 사백육십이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육십이 장입니다.
생명 진리 은혜 되신 영원하신 구세주 사람 되사 모든 인류 구원하여 주시니 영광 중에 계신 주님 크신 은혜 베푸사 사랑으로 채우시고 우리 고쳐주소서. 남 섬기며 사신 주님 우리들도 본받고 이웃 사랑 나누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온 세상에 금은 보화 모두 주의 것이니 책임 맡은 일꾼으로 충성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 평화의 왕 우리 중에 오셔서 모든 싸움 다 그치고 하나 되게 하소서. 지난 날의 어둠과 환난 풍파 지나고 형제 사랑 밝은 장래 이루어지게 하소서. 행진하는 주의 무리 빈부귀천 없으니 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같은 주님 모시며 우리에게 하나 되라 분부하신 주시여 주의 뜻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우리는요, 불확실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에도요, 불안해하고 조금만 늦어진다고 생각이 되면 조급한 마음이 앞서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요, 조금이라도 이러한 불확실성을 없애기 위해서 세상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하지만 불확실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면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도자는요, 알지 못한다라는 말을 반복해 왔습니다.
실로 인간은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존재로 세상을 살아가죠. 전도자는 이렇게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세상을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야 할지를 교훈하면서요, 본문을 통해서 그 지혜에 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매자들이 자신과 이웃에게 해악을 끼치는 반면에 지혜자는 자신과 이웃과 공동체를 평안하고 풍성하게 만듭니다. 지혜자의 이 권고를 통해서 지혜자로 살아가면서 공동체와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자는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돕고 나눠주는 삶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다른 사람을 도울 때에는 마치 빵을 물 위에 던지는 것 같이 다음에 내게로 전혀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즉, 즉 그 도움에 보답을 해줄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에게 어떠한 대가도 기대하지 말고 베풀라는 이야기죠. 전도자는 그렇게 하면은요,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것이라고 말하면서요, 이 일을 일곱에서 여덟 명, 즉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행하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재물을 많이 쌓아놓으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에게 베풀고 나눠주라는 권면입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요, 언제 어떤 재앙이 어떻게 임할지 알 수 없는 것처럼 내게 도움이 어떻게 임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언제 자신에게 임할지 모르는 재앙의 날에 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이 잘되고 형통하면 평생 그렇게 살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형통한 날이 있으면 언젠가 곤고한 날이 닥치게 됨을 알고 있기에 형통한 날에 곤고한 날을 대비해야 함을 교훈합니다. 곤고한 날이 임하면 소유가 아무리 많아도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죠. 그러나 평소에 재물을 사람들과 나누면 그중 형편이 좋은 사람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전도자의 권면은요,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교훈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천국 창고에 재물을 쌓아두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약한 자를 돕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고 또 어떤 형태로든 내가 베푼 그 도움이 내게 돌아와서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손을 펼쳐서 남을 돕는 그런 넉넉함이 저와 여러분의 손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지만요, 사람이요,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일도 있습니다. 비를 잔뜩 머금은 구름이 떠 있는 것을 보면은 비가 쏟아질 것이 예상이 되고요. 나무가 쓰러졌으면 그것이 움직이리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이런 수준의 예측은 가능하기에 무엇을 어떻게 할까 결정할 수가 있겠지요. 전도자는 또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상하느라고 지금 해야 할 일을 해야 될지 안 해도 될지를 따지고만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세월을 보내게 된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러기에 바람이 어떻게 불고 태아가 어떻게 자라는지는 모르지만 바람의 방향이 변하는 것을 보고 씨를 뿌리고 여인의 배가 불러오는 것을 보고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 준비하듯이 미래가 불확실함에도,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요, 해야 할 일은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전도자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알 수 없기에 매 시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하는 말에요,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 가운데 많은 부분이요, 노력이나 의지보다는 운이, 운에 의해서 좌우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것은 사람이 사람의 일을 알 수 없다는 말과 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무엇이 어떻게 잘 될지 모르고 또 어느 것이 잘 될지 알지 못하기에 이것저것을 다 시도하고 노력하고 부지런히 행하면은 결국에는 그 부지런함과 성실함의 복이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핑계대지 않고 성실하게 수고하는 자가 성공의 열매를 맛볼 확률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임함으로 성공과 승리를 거둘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전도자는요, 우선 빛과 어두움이라는 대비를 사용해서요, 무엇이 좋고 나쁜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전도자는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하되 캄캄한 날이 많을 것임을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생명이 좋은 것이고 기쁨과 즐거움, 젊은 때가 좋은 것이죠. 문제는 이 좋은 것들이요, 영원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빛만 계속되면 좋겠지만 어두움, 곧 캄캄한 날이 많다는 사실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청년의 날을 즐기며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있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생명을 누리되 슬픔과 죽음의 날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사람들은 삶이 형통하고 풍요로우면요, 스스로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한 삶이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착각 속에 자신이 삶의 주인이고 자기가 노력만 하면 이룰 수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히죠. 그러나 모든 즐거움과 기쁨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어두운 그림자가 덮치는 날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삶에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열매를 가난하고 곤고한 이웃과 나누면서 자신의 곤고한 날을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어릴 때와 검은 머리 시절에 근심하지 말고 즐겁게 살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처럼 이런 향락적인 즐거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법 안에 머물면서 누리는 즐거움을 말하는 것인데요. 전도자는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오늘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을 선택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성도는 특별히 마지막 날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잊지 말고요. 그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매자의 삶은요, 현재와 미래를 모두 망치는 결과를 가져오지만 지혜자의 삶은 현재와 미래 중 어느 것도 포기하지 않고 행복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를 따라 행함으로 현재의 삶에서 평강과 풍성함을 누리며 다가올 미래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시간과 공간이라는 한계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코앞의 미래조차 알 수 없다는 한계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이 아니라 사랑, 평화, 존귀함 같은 영원한 가치를 얻기 위해 현재를 부지런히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일상에서 마음껏 누리며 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훗날 우리 모두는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요, 우리 행위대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진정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도 지혜롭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감으로 그날에 우리 모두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지혜로 받아 우리의 삶에 담아 그것을 이루어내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말씀을 들을 때에는 굳은 결심을 하며 다짐을 하지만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 그리고 세상의 부패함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과 지혜를 지켜나가는 것에 큰 어려움을 겪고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여, 마지막에는 언제나 이루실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선을 행하기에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금의 좋은 날에 교만하지 않고 자고하지 않아 겸손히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우리 앞에 주어진 날을 준비하며 사는 그런 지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